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서울구치소 의무실에 있다고 합니다. 제가 걱정했던 일이 일어난 겁니다. 저들이 정성호 명령대로 물리력을 행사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아마도 적잖은 부상, 상처를 입혔을 겁니다. 부상이 걱정돼서 집행을 중단할 정도면 이미 윤석열 대통령 몸에 이상이 생긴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당뇨병을 앓고 있습니다. 당뇨병이나 제가 앓고 있는 암이나 똑같은 소모 질환입니다. 평소에 그냥 기운이 없어요. 손가락 까딱할 힘도 없습니다. 제가 shorts를 하는 것도 미리 비타민 막 먹고 반짝할 때 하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기운이 없는데 10여 명에 가까운 인간들이 덮쳤으니 오죽하겠습니까? 이거는 절대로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현직 대통령입니다. 손끝 하나 대서는 안 되는데 이런 식의 폐악을 부리다니, 조폭 특검 절대로 용서하지 맙시다. 반드시 그 벌을 받게 합시다.